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잠언 6장 20절에서 22절입니다. 잠언 6장 20절에서 22절. 내 아들아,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 그것을 항상 네 마음에 지키며 네 목에 매라. 그것이 네가 다닐 때 너를 인도하며 네가 잘 때 너를 보호하며 네가 깰 때에 너와 더불어 말하리니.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평안하고 지혜롭고 사랑 풍성하고 감사한 마음이 풍성하고 정말 건강한 하루 되시기를, 휴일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항상 내 마음에 새기며 내 목에 매라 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목에 매라는 것은 생활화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잠언 3장 3절에서도 마음판에 새기라고 합니다. 오늘 이 아비의 명령, 어비의 법이라고 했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도 해당이 됩니다. 사실 하나님 아버지이죠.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 명령을 우리가 지키고 떠나지 말고 항상 우리가 이 다닐 때에도 우리 목에 맬 정도로, 마음판에 새길 정도로 그렇게 마음판에 새기고 목에 매고 다니면서 잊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생활 속에서 계속 역사에서 떠오르면서 적용되어야 합니다. 오늘 이 판이라는 것은 금속, 돌, 나무 등으로 된 소판을 말하는데요. 이 마음의 새기라는 것은 잠언 3장 3절의 마음판의 새기라는 것과 같습니다. 만일 금속에 무엇을 새기면 그것은 아주 몇천 년을 갈 것입니다. 그리고 지워지지 않게 새기라는 것입니다. 모래나 흙이 아니고 금속, 돌 이런 것에 새기는 것처럼 단단하게 마음에 새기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이렇게 진리, 하나님의 말씀이 생활화되고 그 사람의 내면에 자리 잡을 때에 그 사람의 이 행동, 삶이 바뀌게 됩니다. 요즘 신비에 새긴다는 말도 많이 하시죠. 신비. 마음 깊숙이 확실하게 완전히 새긴다는 것입니다. 절대 지우지 않게 철저히 새기고 기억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신비에 새겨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신비에 새겨져서 우리의 골수를 때리고 우리의 심령에 감동을 줄 수 있도록 잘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성경 말씀을 잘 보고 매일 보고 기억하고 아주 그냥 성경 넘기면서 막 설레이는 마음으로 넘기게 되면서 기억하고 정말 꿀을 먹는 것처럼 성경을 읽고 정말 생수, 시원한 생수를 마시는 것처럼 성경을 읽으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기쁨의 미소가 번지고 또 진지한 회개의 시간도 가지게 되면서 성경은 우리 삶에서 우리를 인도하는 꿀같이 달고 생명의 생수같이 시원한 우리를 회복시키고 우리를 깨어나게 하고 우리가 회개하게 하는 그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때도 우리를 보호하고 또 깨어있을 때는 정말 이 성경 말씀으로 성령 충만해져서 그 성경 말씀이 마음에 새겨져서 다시금 결단하게 되고 회개하게 되고 영적으로 분별하게 돼서 사탄 마귀의 계교를 파악하고 물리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법, 말씀을 떠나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성령의 열매를 맺어 가야 합니다. 말씀과 성령 이 두 기둥이 우리의 삶의 믿음 생활의 기초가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성령의 열매를 맺으면서 의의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오늘 연휴지만 딱 그 정신 차리고 우리가 이 나태와 방탕, 이 육체적, 이 세상적 쾌락에 빠지지 않게 우리를 잘 추스리시고 말씀 많이 읽고 많이 묵상하고 기도하고 찬송하며 성령 충만한 이 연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200장 찬송 올려드리겠습니다. 200장입니다.
제가 드릴게요.
아니요. 달고 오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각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이제 바로 다 같이 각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